저기가 포토존인 것 같아요. 그러나 턱이 있어요. 올라가서 찍지 못한다는 얘기죠. 여기도 당겨야 되는 문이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돌담길입니다. <laughs> 인도가 차도로 가야 하는 상황들이 너무나 자주 있죠. 경의선 책거리 한번 들어가 볼까요? 안내지도입니다. 맞습니다. 전동 휠체어가 한 대 정도는 들어올 수 있는데 공간이 그렇게 넓진 않아요. 이쪽 밖으로 나가는 문이 연결돼 있긴 하는데 좁습니다. <laughs> 장애물들이 있네요. 문이 나갈 때는 이렇게 전동 휠체어 힘으로 밀면 됩니다. 3, 4cm의 턱이 있습니다. 쿵 하는 소리가 들리시나요? 자, 일단 인도가 완만합니다. 여기도 당겨야 되는 문이네요. 아, 아쉽습니다. 이차, 이럴 때는 도움을 청해야겠죠? 안녕하세요. 여기 문 좀 잡아주실 수 있으세요? 네, 아까보다 조금 더 넓은 분위기입니다. 공간도 넓고 이어져 있는 뒤쪽의 문으로 나갈 수 있습니다. 이렇게 휠체어에 앉아서 볼 수 있는 높이가 약간 한정돼 있기 때문에 목을 젖히고 <laughs> 가야 하는 수고로움이 있지만, 네. 나갈 때는 밀고 나가면 됩니다. 어이구, 여기도 마찬가지로 <laughs> 3, 4cm의 턱이 있습니다. 아이고, 어휴, 네. 아까보다 좀 더 쿵쾅거리는 느낌 같지만 <laughs> 네, 턱은 비슷하네요. 와, 진짜 봄은 봄이네요. 저기가 포토존인 것 같아요. 아, 그러나 턱이 한 5cm 이상은 넘을 것 같은데요? 올라가서 찍지 못한다는 얘기죠. 내려가는 것도 약간 돌길처럼 돼 있습니다. 이렇게 휠체어로 다니다 보면 이런 길들이 워낙 많으니까요. 네. 이번엔 문화 산책으로 가보겠습니다. 안녕하세요. 네. 여기는 예술 작품들이 전시되어 있는 공간이네요. 또 넓어요. 휠체어에 앉아있는 위치에서도 잘 보입니다. 다니기에 무리가 없습니다.
부드럽게 내려왔습니다. <laughs> 도로가 울퉁불퉁합니다. 근데 정말 도로로 달려야 될 때가 꽤 많은 것 같아요. 돌담길입니다. <laughs> 인도가 까짓거 차도로 가야 하는 상황들이 너무나 자주 있죠. 여기도 도움을 좀 받아야겠죠? 아이고, 안녕하세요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잘 먹었습니다. <laughs> 네, 고맙습니다. 여기는 원탁 테이블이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사각 테이블 같은 경우는 전동 휠체어가 들어갈 때 이렇게 뭐가 걸려요. 옆에 공간이 이제 좁다 보니까. 근데 이제 원탁은 이렇게 둥그스름하기 때문에 그런 어떤 들어가는 제한 없이 좀 편하게 앉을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. 높이도 휠체어에 앉아서 이렇게 커피를 마시기에 딱 좋은 높이 같습니다. 네, 하나 주세요. 네. 장애인들의 여행이라는 게 집을 나서면서부터가 시작이 되거든요. 접근성, 엘리베이터 편의시설, 어디 식당을 갔을 때, 카페를 갔을 때, 먹고 누릴 수 있는 모든 것들이 다 제 연락을 해보고 이렇게 해야 되는 거니까 수월하지는 않는 부분이거든요. 계단이나 턱이나 정말 그렇게 높지 않아도 저희들에게는 단 5, 6cm만 해도 엄청난 장벽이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이 항상 제약이 되는 것 같더라고요. 어쨌거나 많이 다니고 부딪히고 요구하고 이래야 사회적인 어떤 제도나 어떤 시스템들이 좀 변화가 되는 것 같아요. 천천히라도 그 변화되는 거를 볼 수가 있거든요.
제일 큰 문제는 정보가 너무 없다는 거예요. 주요 관광지를 돌아보면 한 30분 정도를 돌아야 휠체어가 들어갈 수 있는 곳 한 곳 정도를 찾을 때도 있거든요. 그리고 두 번째는 환경이 제대로 갖추어지지 않은 거예요. 그러니까 비장애인 입장에서 환경이 만들어져 있다 보니까 턱이 있거나 아니면 인도의 가로수가 만약에 있다고 한다면 사실 비장애인 입장에서는 도로로 내려왔다 올라가도 되지만 휠체어를 탄 입장에서는 턱이 있으면 내려오지도 못하니까 그러니까 오도 가도 못하는 상황들이 많이 발생을 하거든요. 즐겁게 여행을 하기 위해서 오는데 와서 이게 곤란한 상황을 당하면 다시 또 그곳을 가는 것 자체가 두려워지기 때문에 그런 부분이 제일 힘든 것 같아요. 비장애인 입장에서 사실 장애인과 함께하는 경험들이 많이 없어요. 어릴 때부터. 그래서 조금 당황스럽기도 하고 또 잘 몰라서 못 하시는 경우들도 있거든요. 그런데 우리가 다 나이가 들면 노약자가 되듯이 누구나 다 사실 어렵고 힘든 상황들을 만나게 돼 있어요. 살아가면서 내 주변에 어떤 환경이어야 될지 좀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